그 어떤 사소한 아이디어라도 그것이 누군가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면 당신도 창조경제의 주역, 1인 창조기업 시대. 당신의 무한한 가능성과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두드려라, 그리고 도전하라. 1인 창조기업.
과연 될까? 물음표로 시작하였지만 저만의 아이디어로 일단 승부를 걸었고요. 1인 창조기업이 물음표를 느낌표로 만드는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창조경제의 바람 속 ICT 기술의 발달과 스마트 기기의 보급 확대로 급부상한 일자리 창출의 뉴 패러다임, 1인 창조기업. 창조적 아이디어에 바탕을 둔 지식 기반의 소규모 창업에 창업진흥원이 희망의 날개가 되어드립니다.
이곳은 제가 매일매일 꿈을 키워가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제 도전의 첫 번째 요람입니다.
1인 창조기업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기업가 정신이 발현되고 실현되는 1인 창조기업 비즈니스 센터. 기발한 아이디어와 도전 정신으로 무장했다면 당신도 이곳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전국 60개 곳에 마련된 1인 창조기업 비즈니스 센터는 창업에 필요한 사무실 공간뿐만 아니라 경영 초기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세무, 회계, 특허, 법률, 마케팅 홍보 관련 전문가 자문을 무료로 지원. 당신의 꿈과 열정이 만들어낸 도전이 탄탄히 이어질 수 있도록 365일 가장 든든한 요람이 되어드립니다.
창업을 준비하면서 사실 자본금도 그렇고 그 마케팅 관련해서 걱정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1인 창조기업 마케팅 지원 사업을 통해 큰 걱정을 덜었습니다.
1인 창조기업 도전자들의 자금 조달과 판로 개척을 돕는 성장 단계별 맞춤형 마케팅 지원, 디자인 개발 지원, 온라인 홍보 지원, 오프라인 홍보 지원, 글로벌 진출 지원. 당신의 참신한 지식과 아이디어에 날개를 달아 사업화 역량을 한층 더 높여드립니다.
유명 온라인 쇼핑몰에 저희 상품이 다 올라가 있더라고요. 정말 꿈만 같았죠. 근데 그게 꿈이 아니라 정말 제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어 있더라고요. 너무 기뻤습니다.
우수한 1인 창조기업 제품의 판로를 돕는 온라인 쇼핑몰 1인 창조기업 전용 판매관 또한 당신의 꿈이 현실이 되도록 더욱더 특별한 기회를 열어드립니다.
지금 가슴에 열정을 품고 있다면, 그리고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있다면 두드리십시오. 창조경제형 기술 창업을 리드하는 1인 창조기업, 당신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창업에 필요한 시공간은 물론이고 자본과 설비 등도 최소화할 수 있는 1인 창조기업. 나무가 작은 씨앗에서 시작되듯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바탕이 된 당신의 도전이야말로 세계가 주목하는 창조경제의 시작이고 대한민국의 성공 모델이 될 것입니다. 두드려라, 그리고 도전하라. 1인 창조기업.